이건입니다. 지금 막 토트넘과 첼시의 프리시즌 경기가 끝났습니다. 양팀 2대2로 비겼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을 소화를 했습니다만 골은 넣지는 못했고요. 그래도 도움을 하나 기록을 하면서 토트넘의 2대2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풀타임을 소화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원톱으로 경기를 뛰다가 딘 스칼렛이 들어가고 난 이후에 왼쪽 측면 베르베인 선수 자리로 들어가면서 또 자신의 멀티플레이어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는 첼시가 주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첼시 지금 계속 루카쿠, 인터밀란에서 뛰고 있는 루카쿠와 링크가 계속 나고 있죠. 그 이유를 알 만큼 이 첼시의 공격력, 골 결정력이 있어가지고 아쉬움을 많이 드러냈습니다. 후반전에 사실 지혜가 선수가 골 넣고 난 다음에도 많은 찬스가 있었는데 특히 베르너 선수가 그 무수한 찬스를 결국 골로 연결하지 못하면서 토트넘의 숨통을 끊어버릴 기회를 놓친 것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아쉬운 그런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입니다. 반면에 토트넘은 어쨌든 무수한 위기를 넘기고 두 골로 막아냈고요. 결국에 두 골을 만들어내면서 실리적인 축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토트넘도 그 최전방에 섰던 손흥민 선수에게 정말 손흥민 선수가 많이 고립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에서 조금 아쉬움을 좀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특히 수비에서는 정말 큰 아쉬움을 많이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토트넘은요, 다이어와 탕강가가 센터백 조합으로 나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좌우로 많이 흔들어 오면 상당히 조금 많이 이렇게 약점을 노출하고 좋지 않은 모습을 그렇게 보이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제 토트넘은요, 마지막 프리시즌 매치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아스널과 마지막 프리시즌 매치를 치르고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맨시티와 프리미어리그 1라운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지금 토트넘 입장에서는 해리케인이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해리케인이 없으니까 좀 답답한 경기를 하는 것은 정말 사실입니다. 그래도 첼시를 상대로 특히나 이제 뭐 베르빈도 아쉬움도 많이 하고 루카스도 있겠지만 어쨌든 루카스, 베르베인, 손흥민의 그 스피드는 좀 보여줬다. 그런 모습은 괜찮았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그런 얼개라든지 그런 것도 좀 이제 맞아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첼시와의 경기를 봤었을 때 누노 산토 감독의 경기는요, 일단 실리적인 것, 그리고 수비를 단단히 하고 난 이후에 손흥민 선수, 베르베인 선수, 그리고 이제 루카스 선수, 이제 해리케인 남는다 해리케인까지 이 선수들의 조합, 그리고 여기에 델레 알리가 이선에서 패스를 찔러주고 로셀소가 복귀를 하게 되면 더더욱 이제 패스를 찔러주는 그런 모습을 통해 가지고 역습에 나서겠다는 것이 누누 산투 감독의 토트넘에서의 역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요일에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런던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이건이었습니다.